이번에는 지각동사가 포함된 오형식 문장 부정문 핑퐁 시간입니다. 오늘 알아볼 패턴, 나는 빗방울이 창문에 떨어지고 있는 것을 가까스로 들었어 입니다. 스텝 일부터 가볼게요. 빗방울이 창문에 떨어지고 있어. Raindrops are falling on the window pane. 여기에서 빗방울이 창문에 떨어지고 있는 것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빗방울이 창문에 떨어지고 있다 에서 빗방울이 창문에 떨어지고 있는 것을 비동사만 쏙 빼면 되죠. 그러면 남는 건 raindrops falling on the window pane 이 됩니다. 이제 오형식 문장 가는 거죠. 나는 빗방울이 창문에 떨어지고 있는 것을 들었어. 이걸 두 파트로 나눠서 해볼게요. 나는 들었어. 나는 들었어. 빗방울이 창문에 떨어지고 있는 것을. 한 번 더 해볼까요? 나는 들었어. 빗방울이 창문에 떨어지고 있는 것을. 그러면 I heard raindrops falling on the window pane 이러면 되겠죠. 한 번 더 가볼게요. I heard raindrops falling on the window pane. 이러면 오형식 문장이 되는 거죠. 스텝 이입니다. 나는 빗방울이 창문에 떨어지고 있는 것을 듣지 않았습니다. 자, 이것도 틀잡기 가볼게요. 나는 듣지 않았어요. 빗방울이 창문에 떨어지고 있는 것을. I didn't hear raindrops falling on the window pane. 자, 그 다음 문장은 나는 빗방울이 창문에 떨어지고 있는 것을 들을 수 없었어 입니다. 이것도 틀잡기로 가볼게요. 나는 들을 수 없었어. 빗방울이 창문에 떨어지고 있는 것을. I couldn't hear raindrops falling on the window pane. 그러면 간단하게 문장이 만들어지죠. 자, 세 번째는 나는 빗방울이 창문에 떨어지고 있는 것을 가까스로 들을 수 있었다 입니다. 그럼 이것도 틀잡기 해볼게요. 나는 가까스로 들을 수 있었어. 빗방울이 창문에 떨어지고 있는 것을. 그러면 I could hardly hear raindrops falling on the window pane. 이러면 문장이 만들어지죠. 이렇게 긴 문장인데 틀잡기를 두 번 하니까 금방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까요? 나는 가까스로 들을 수 있어서 빗방울이 창문에 떨어지고 있는 것을. I could hardly hear raindrops falling on the window pane. 이러면 되네요. 자, 스텝 삼, 사 가볼게요. 스텝 삼입니다. 바람이 나무들 사이로 소리를 내고 있어. The wind is whistling through the trees 입니다. 이 표현이 바람이 나무들 사이로 소리를 내고 있는 것을 비동사는 쏙 빼면 되죠. The wind whistling through the trees가 되고요. 이제 오형식 문장 가볼 겁니다. 나는 바람이 나무들 사이로 소리를 내고 있는 것을 알아차렸어. 눈치챘어. 입니다. 나는 눈치챘어. 이니까 I noticed. 그 다음에 바람이 나무들 사이로 소리를 내고 있는 것을 뒤에 붙으면 되겠죠. 다시 가볼게요. 나는 눈치챘어. 바람이 나무들 사이로 소리를 내고 있는 것을. 그러면 I noticed the wind whistling through the trees. 이러면 문장이 만들어지죠. 스텝 사입니다. 나는 바람이 나무들 사이로 소리를 내고 있는 것을 알아차리지 않았어. 눈치채지 않았어. 입니다. 그러면 나는 눈치채지 않았어. 나는 알아차리지 않았어. 알아차리지 않았어. 바람이 나무들 사이로 소리를 내고 있는 것을. 이렇게 틀잡기를 가보면 되겠죠. 그러면 알아차리지 않았어. I didn't notice the wind whistling through the trees. 이러면 되겠네요.
두 번째, 나는 바람이 나무들 사이로 소리로 내, 소리를 내고 있는 것을 알아차릴 수 없었어입니다. 너무 기니까 틀잡기를 해보는 거죠. 나는 알아차릴 수 없었어. I couldn't notice. 바람이 나무들 사이로 소리를 내고 있는 것을. The wind whistling through the trees. 되면 되겠네요. 한 번 더 가볼게요. 난 알아차릴 수 없었어. 바람이 나무들 사이로 소리를 내고 있는 것을. I couldn't notice the wind whistling through the trees. 나는 바람이 나무들 사이로 소리를 내고 있는 것을 가까스로 알아차릴 수 있었어. 겨우 눈치를 챌 수 있었다 합니다. 그러면 I could hardly notice 되겠죠. 나는 가까스로 눈치를 챌 수 있었어. 바람이 나무들 사이로 소리를 내고 있는 것을. I could hardly notice the wind whistling through the trees. 이러면 되겠네요. Step 파이브입니다. 파도가 해안에 부딪히고 있어. The waves are crashing against the shore 이고요. 여기에서 파도가 해안에 부딪히고 있는 것을 비동사만 쏙 빼는 거예요. 그러면 the waves crashing against the shore 되고요. 이제 오형식 문장 들어갑니다. 틀잡기를 먼저 해보는 거죠. 나는 귀 기울였어. 파도가 해안에 부딪히고 있는 것을. I listened to the waves crashing against the shore. 이러면 오형식 문장이 간단하게 만들어지는 거죠. 한 번 더 해볼게요. 나는 귀 기울였어. 파도가 해안에 부딪히고, 부딪히고 있는 것을. I listened to the waves crashing against the shore. 자, 스텝 식스입니다. 나는 파도가 해안에 부딪히고 있는 것에 귀 기울이지 않았어입니다. 너무 기니까 틀잡기 가는 거죠. 나는 귀 기울이지 않았어. 파도가 해안에 부딪히고 있는 것을. I didn't listen, I didn't listen to the waves crashing against the shore. 이렇게 하면 되고요. 나는 파도가 해안에 부딪히고 있는 것에 귀 기울일 수 없었습니다. 할 수 없었다니까 couldn't 나오면 되겠네요. 나는 귀 기울일 수 없었어. 파도가 해안에 부딪히고 있는 것을. I couldn't listen to the waves crashing against the shore. 이렇게 하면 되고요. 나는 파도가 해안에 부딪히고 있는 것에 가까스로 귀 기울일 수 있었어. 가까스로 할 수 있었다. Hardly 들어가면 되겠죠. 나는 가까스로 귀 기울일 수 있었어. 파도가 해안에 부딪히고 있는 것을. I could hardly listen to the waves crashing against the shore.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한 번 더, 더 해볼게요. 나는 가까스로 귀 기울일 수 있었어. 파도가 해안에 부딪히고 있는 것을. I could hardly listen to the waves crashing against the shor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오형식 문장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오형식 문장 틀잡기 해보면 너무 쉽게 될 수 있거든요. 연습 많이 해보세요. 안녕.